안녕하세요, 사신이에요. 오늘은 아, 그 전에 저 목감기 걸려서 목소리가 다를 수도 있어서 그건 좀 이제 달라질 수 있어요, 목소리가. 아, 그래서 오늘은 저번 편에 이제 썸네일이란 제목이 샷건이었죠. 그래서 말 그대로 샷건 쓸 거예요. 샷건을 제가 생각보다 좋아해가지고 연습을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. 그래서 오늘 최소 오 킬 가볼게요. 오 킬을 도전으로. 근데 이때까지 왜 녹화를 못했을까? 아, 잠깐 까먹은 건 아닌데 이제 그것 때문에 제가 좀 너무 그랬던 것 같아요. 매칭이 안 되네요, 생각보다. 아, 그리고 고디님 영상 올리셨잖아요. 근데 아니 근데 이제 어 잠깐만, 나 렉 총 안 보인 거 뭐임? 됐다. 세 명이서 물려다니면 못 죽이지 않나? 몰려온다. 야, 안, 야, 이걸 안 죽었어. 그냥 이거 먹기만 할 거지 쓰진 않고. 와, 야, 얘 뭐야? 얘 후라이팬을 들고 댕겨. 무슨 후라이팬을 한 번 죽인다고 너네가 이기는 거 아니란다. 어, 아, 제대로. 아, 그래도 한 명은 건졌어요. 누가 짬뽕 해놓으셔가지고 그래서 킬은 달달했어요. 못 때리지? 못 때리지? 수류탄 갈길게. 아, 이걸 안 맞네. 제가 그냥 제가 죽일게요. 다 이, 지금 내가 못하는 거야. 내가 못하는 거 맞는 거 같은데 지금. 매칭이 잘못 걸린 건가 이거? 십삼, 이십오, 삼십칠. 삼십칠도 꽤 높은 거예요. 아니, 여러분들 중에 배그 하시는 분 있으면 여기 와서 많이 댓글 남겨주세요. 이제 뭐 꿀팁이나 제가 못한 것들 그런 거.
아, 그래도 여기에 좀 많이 이제 오셨, 오시면 좋겠네. 그냥 이번에 걸어갈게요. 샷건은 멀리서 데미지가, 멀리 오면 멀을수록 데미지 약하니까. 아, 이걸 안 죽네. 아, 근데 위치 들켰어요, 저. 아, 이거 실패한다고? 잠깐 망했는데? 망했어요, 일단 저. 지금 사를. 일단 컷. 일단 컷. 삼 번이랑 저랑 둘이었어요. 제가 오면 올수록 제가 유리하거든요? 뭐 하세요? 어, 제가 반동 안 잡혔다. 야, 방금 나 어떻게 살았어? 아까 걔도, 걔, 여- 걔 연발 아니었지? 걔도 산탄이었지? 사람들이 나랑 이전에 할 때 내가 랭크가 나, 더 낮아서 인가봐. 음, 여기 수류탄이야. 아, 잠깐만. 얘 어딨어? 어, 잠깐 망했다. 망했어요, 일단 저. 우와, 아, 방금 뚝배기로 잠깐 기울여, 기울어졌었는데.